안녕하십니까. 귀농 귀촌이야기 김영식입니다. 2022년 02월 05일 주말입니다. 추봉펜션 오시는 고객님이 직접 방목한 닭이 낳은 청란을 한 판 선물로 가지고 오셨습니다. 2022년 새해 눈물겨운 선물이랍니다. 추봉펜션 지킴이는 아침에 10여 가지의 과일을 한 접시 먹고요. 다양한 건강식품으로 제조한 주스를 한 잔 마시고요. 동네에서 방목의 길은 유정란을 공급받아서 매일 아침 2개씩 삶아 먹는데요. 달걀 속에는 다양한 영양분이 있기 때문에 달걀 2개를 먹고 있답니다. 그런데 추봉펜션 고객님이 직접 방목의 길은 청란 한 판 가지고 오셨으니 정말 눈물겹게 고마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세상은 이래서 살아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추봉펜션 오시게 되면 다양한 유기농 섬야채 따고 뜯고 캐는 무료 체험을 하고 있고요. 추봉호를 타고 청정바다로 배를 타고 나가서 도시어부 체험 돔낚시가 있고요. 생활낚시 체험으로 학꼭지 낚시, 고등어 전갱이, 잡어낚시가 무료 체험으로 운영되고 있답니다. 힐링의 섬 한산섬으로 여행을 오시게 되면 평생 추억에 남을 추억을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농 귀촌이야기 김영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